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파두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파두주주 여러분들, 어, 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어, 빠진 다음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어, 그래도, 음, 저 같은 경우 어제도 영상 한번 남겨드렸죠. 시간에, 어, 요 라인대, 요 라인대 기준으로 밑으로 빠지면 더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기본적으로 바로 갭 뜨자마자, 어, 바로 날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 무엇일까? 자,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그 다음에 수급, 차트 전부 다 설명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우선 파두 같은 경우가, 자, 시초가가 제일 싼 가격이다 어, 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 우리 파두가 매출이 어디서 나옵니까? 자, 에스에스디하고 에스에스디 컨트롤러, 어, 이 두 가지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자, 이러한 파두 같은 종목은요, 기본적으로 원래 낸드, 그 반도체 메모리죠. 반도체 메모리 가격이 조금 안정화돼야 어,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이제 발주 나오면서 이제 매출 증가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뭐 지금 기본적으로 반도체 가격 자체가 안정화되지 않았고 심지어 떨어지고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발주가 지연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매출도 낮게 나올 수밖에 없다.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테마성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계속 단타 구간도 계속 줄 뿐더러 장기 투자적으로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린 건데, 우선 실적 발표가 낮게 나온다고 하면, 어, 이걸 이용해가지고 외국인들은 밑에서 매집한다는 거죠. 개인들은 털 수밖에 없겠고요. 자, 이렇게 실적 발표를 이용해가지고 개인들 털어먹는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반도체 낸드랑, 어, 게임, 게임주. 게임주 같은 경우도 실적이 뭐가 있습니까? 어, 게임주 같은 경우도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종목인데, 이것도 보통 실적 발표 악화됐다고 해가지고 밑으로 털어먹은 다음에 나중에 환호 승인됐다라는 재료 붙이면서 또 미친 듯이 수급 올려가지고 개인들 따라붙게 만들잖아요. 자, 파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반도체 수급 변화 다 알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크게, 어, 무서울 게 없이 계속 가지고 가시겠죠. 그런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조금 당혹스러우셨을 거다. 어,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자, 어제 말씀드린 가격 삼만 원대 round figure 가격, 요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 요 round figure 가격대 아래로 내려온다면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 타점 기회가 될 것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평단가치는 낮춘 다음에 조만간 물량 매집한 다음에 또 슈팅 줄 거잖아요. 자, 그럴 때 한번 본전 탈출 하시든가, 아니면은 본전 탈출 후에 추후적으로 밑에 저점 다시 잡아보면서 장기 투자 노리시든가, 아니면은 계속 들고 가시든가 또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파두 같은 경우는 우선은 오늘 굉장히 좋은 자리를 줬다. 어, 단기적으로도 오늘 시초가 베팅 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셨을 거고, 그런 움직임 흐름 보여주고 있다. 아직도 시가총액이 일 점 오조예요. 일 점 오조고, 자, 매출표 한번 보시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수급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나오고 있는지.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매출표 현황입니다. 지금 최근에는 많이 떨어지고 있었죠? 떨어지고 있었는데 다시, 다시 회복하는 듯 했으나 다시 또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다 이거죠. 자, 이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시면 다 아시잖아요. 이렇게 낸드 가격이 좀 안정화되면서 올라와줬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올라와준 건데 다시 지금 서서히 낸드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에스에스디 발주도 늦어질 수밖에 없다. 그럼 당연히 매출도 낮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 매수세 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고, 물론 지금 공매도가 금지됐잖아요. 금지. 공매도가 금지됐기 때문에 물량소 하면서 받아 먹을 거예요. 그리고 당분간은 이렇게 강한 슈팅 보여줬지만은 이 구간대에서 물량 모아주면서 개미를 털어낼 수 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내년에, 내년에 어, 낸드 가격 좀 안정화되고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수주 이슈 붙이면서 상한가로 두 달 고생한 거 하루 만에 상한가로 다 끝내버리는 어, 그런 일도 있으니까 우선 결론적으로 어, 너무 신경쓰지 마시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본인의 평단가, 본인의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매수매도 대응 전략 어떻게 짜야 될지 지금부터가 좀 중요하잖아요. 놀래가지고 나, 나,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그냥 팔고 싶어 라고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자, 낸드 가격 안정화되면 에스에스디 매도 잔고 수주부터 목표가 어떻게 되는데, 자, 그러한 부분들 제가 파두 매도, 제가 파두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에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파두 같은 경우 제가 상장일 첫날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끌고 가실 분들은 끌고 가시고 단기적으로 고점에서 이십 선 위쪽에서는 이슈 붙여주면서 놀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 많이 드셨을 거고, 자, 다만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이 이런 매출도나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오늘 조금 놀라셨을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가지고 꼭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해주시면 됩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쉽죠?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파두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파두 같은 경우는 사실 정말 안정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제가 아시는 많은 분들이 초기에 투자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자, 그분들 뭐 수-, 기본적으로 수십억에서 수백억씩 지금 투자하신 분들 계시는데 이런 거 눈 하나 까딱 안 하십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여기서 떨어졌다고 지금 나 지금 일, 이천만 원, 나 일, 이백만 원 손해봤어, 뭐 일, 이천만 원 손해봤어 이러시는데, 자, 그분들 수십억 수백억씩 가지신 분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졌으면 지금 얼마를 손해보셨습니까? 이거에 놀래가지고 파신다고 하면 얼마를 손해보시겠어요? 그죠? 절대 눈 하나 깜짝 안 하신다. 그분들은 장기적으로 계속 갖고 가려고 하신다. 즉 파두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 말 드리면서 지속적으로 분석 드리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조금 무서워, 어, 여기에 대해서 대응 어떻게 될지 좀 알려줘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실시간 텔레그램 톡방 제가 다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이니까, 자, 파두 관련해가지고 이야기 이슈 다 전해드리니까, 자, 여기 채널 관리 쪽으로 제가 초대 링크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공개 방이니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실질적으로 비중에 대해서 목표가 어떻게 하실지까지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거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 이야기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실적이 안 좋은 것도 안 좋은 건데 이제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라는 이런 상징적인 숫자 자체가 조금 커서 조금 과도하게 투매가 좀 나온 경향이 있는데요. 자, 대기업 이슈하고 추가적인 매출 회복 관련된 컨센서스 발표들 좀 더 있으면은 다시 또 수급 받아가지고 올라갈 테니까, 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매매 잘 하시고요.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